토생토사 삼월 이십일일 느바 초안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녁에 결정해야 될 경기 같은 경우에는 배변되고 기준점 변화가 돼버리면 뭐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찍기가 좀 그래서 아침에 찍을 수 있는 경기들로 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뭐, 뭐 경기가 지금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풀업을 올라가기 위해서 동기부여가 있고 시드 배정을 위한 동기부여가 있는 팀들끼리의 격전이기 때문에 사실 어려워요, 엔비에이가. 어, 잘 참조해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뉴욕 닉스 대 미네소타 울브스의 경기입니다. 미네소타 울브스 앤서니 에드워즈가 지금 에이스인데 지금 뭐 부상인 것 같아요. 지금 배당을 보니까 딱 부상이죠. 이 부상에서 지금 보면 지티디로 나오긴 하는데 제 생각인데 어, 절뚝거리고 나갔을 정도면 지금 못 나올 것처럼 보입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앤서니 에드워즈가 안 나온다고 한다면 사실은 풀 멤버인 뉴욕 닉스를 이길 수가 없죠, 사실. 거기다가 뉴욕 원정인데. 원정, 원정 실점이나 득점 자체가 미네소타 울브스가 사실은 별로 안 좋죠. 지금 미네소타 울브스가 한 가지 뭐 긍정적인 부분은 상대 진영에서 앞선다는 것밖에 없, 없죠, 지금. 최근 뭐 뉴욕 닉스 삼 연승 중이고요. 미네소타 울브스 삼 연패 중인데 앤서니 에드워즈까지 없으면 사실 이 경기는 뉴욕이 잡고 갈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예측해보면 뉴욕 닉스 일반승, 마엔승, 그리고 이 경기 오버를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휴스턴 로켓츠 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경기입니다. 휴스턴 로켓츠 지금 풀 멤버예요. 어, 부상이 없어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위긴스 언제 돌아올지 모르고요. 케본 루니가 지금 지티디로 나오긴 하는데 케본 루니는 나올 것처럼 보여요. 케본 루니까지 나오면 풀 멤버죠. 위긴스가 없는 상태에서 풀 멤버. 왜 그러냐면 위긴스 같은 경우에 계속 없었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지금 원정 십 연패 중. 원정 바보죠. 배당으로만 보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것처럼 보여요. 하, 안 좋죠 지금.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패예요, 휴스턴 로켓츠가. 배변이 돼봐야지 알겠지만 지금 현재 배당으로, 현재 상황으로 보면 일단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일반승, 그리고 휴스턴 로켓츠 풀엔승, 그리고 이 경기는 언더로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배변이 돼봐야지 알겠어요, 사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지금 원정에서 너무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배당에 지금 상황으로 맞춰서 해드리는 거고요. 배당이 바뀌고 기준점이 변하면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픽을 정해서.
다음 경기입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 대 댈러스 매버릭스 경기예요. 어, 자모란트 복귀할 줄 알았는데 복귀 안 하네요. 모란트가 지금 안 나온다는 것처럼 보여요. 나올까요? 모란트가? 일단 어빙은 나올 것 같고요. 돈치치도 지티디긴 한데 이것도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모란트는 안 나오네요. 지금 스티븐 아담스, 자모란트, 어, 잭슨 주니어까지 지금 지티디로 뜨, 뜨고 있거든요. 이 경기 지금 만약에 잭슨 주니어까지 안 나온다면, 자이언 잭슨 주니어까지 안 나오고 돈치치까지 나온다면 사실 이 경기 댈러스가 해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이 경기 만약에 이 상태로 해서 어, 자모란트 안 나온 상태에서 어빙하고 돈치치까지 나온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이 경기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댈러스 매버릭스 역배승, 댈러스 매버릭스 프랜승, 그리고 이 경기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유타 재즈 대 새크라멘토 킹스의 경기입니다. 어, 상대 전적은 유타 재즈가 압도적이긴 한데 올해 맞대결 두 번에서는 다 이겼어요. 새크라멘토 킹스가. 요즘 새크란, 새크라멘토 킹스 아주 좋죠. 지금 열 경기 팔 승 이 패 삼 연승 중이고요. 유타 재즈 아, 별로 안 좋아요, 사실. 이게 지금 유타 홈이라는 게 사실은 살짝 걸리긴 하죠. 음, 지금 새크라멘토 킹스는 케빈 하다가 지금 지티디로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나올 것처럼 보이고요. 유타 재즈 같은 경우에는 조던 클락슨하고 지금 콜린 세스턴이 지금 계속 안 나와요. 지금 볼 핸들링 한 사람이 없죠. 호든 터커가 지금 볼, 볼 핸들링을 하고 있고 지금 마카넨, 올리닉, 캐슬러까지는 계속 나오고 있네요. 지금 유타가 지금 강한 건 인사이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 경기 그래도 홈타이기 때문에 지금 이 배당으로 봐서 예측을 해보면 새크라멘토 킹스 일반승, 유타 재즈 프랜승, 그리고 이 경기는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싱글이 두 개네요. 멤피스 그리즐리스 경기, 유타 재즈. 되도록이면 이렇게 한, 한 폴더씩 되어 있는 걸 잘 분석해서 한번 드려볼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되게 변수가 많은 게임들이에요. 풀업전이 있기 때문에, 풀업에 들어가냐 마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려운 경기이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단폴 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